학교의 교내 교칙에 대한 위반이라 교내 절차로 그칠 수도 있고, 만약에 정말 중대한 범죄다라고 하면 부득이하게 외부 형사 절차도 진행될 가능성은 있습니다.
중학교 3학년 아들이 있는데요. 친구들과 신분증을 위조해서 편의점에서 술, 담배를 구입했다고 합니다.
사연자에게는 아들이 하나 있는데 무려 중학교 3학년이다. 그러다 친구들이랑 편의점을 가게 되는데.
말보로 아이스블라스트 3갑이랑 이거 카스 4개 결제해주세요.
내 신분증 보여주세요.
네, 여기요.
이거 신분증 사진이 떼지는데 뭐야 이거? 너네 학생이지? 학교 어딘지 말해 빨리.
안녕하십니까. 법무법인 주한의 송득범 변호사입니다. 위조를 했다는 것과 이제 술, 담배를 구입했다는 것 두 가지를 좀 나누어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음,
첫 번째, 사진을 교체한다든지 등 방법으로 신분증을 아예 위조했다라고 하면 형법 공문서의 위조 변조에 해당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심지어 신분증과 관련된 부분은 공문서라서 10년 이하의 징역으로 매우 엄하게 처벌을 하고 있고요.
음,
만약에 본인이 직접 위조하지 않았더라도 행사했다면 위조 공문서 행사죄 역시 229조에서 동일한 형으로 처벌을 하도록 정하고 있어서 매우 중대한 범죄에 해당합니다. 네, 구체적으로 다른 누군가의 신분증을 주워서 한 건지 아니면 정말로 그걸 본인들이 사진을 교체하는 등 한 건지, 그게 경미한 내용, 구체적으로 위조 정도까지 이르지 않았다면 학교의 교내 교칙에 대한 위반이라 교내 절차로 그칠 수도 있고, 만약에 정말 중대한 범죄다라고 하면 부득이하게 외부 형사 절차도 진행될 가능성은 있습니다.
음, 음,
네, 만 14세 기준이 형법 제9조에서 14세 되지 아니한 자는 벌하지 않는다, 형사 미성년자 규정 때문이고, 그 다음에 언론에서 많이 보신 것처럼 촉법소년이라고 하는 건 이제 소년법상 보호 처분을 내리기 위한 연령 기준이 되거든요.
음.
14세를 지났다는 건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 형사 미성년자에 적용되지 않고, 그러면 정말 중대한 범죄를 저질렀다면 형사처벌도 가능한 위험성은 있다. 일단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녀를 키우시다가 뭐 이런 내용을 통보받으셔서 너무 놀라셨을 것 같아요. 다만 이제 아이하고 진지하게 이야기를 나누시면서 전후 사실관계를 파악하시는 게 가장 급선무로 보이고요. 그래서 차분히 교내 절차에 대해서 응하시다가 필요할 경우에는 변호사까지 선임을 하셔서 후속 조치, 가령 형사 절차가 진행된다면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를 차분히 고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